써나. 오늘 컨텐츠는요, 염라 스타우트 반지 제작하는 컨텐츠 진행할 거고요. 저번에 염라 스타우트 목걸이를 만들었었죠. 그거 만들고 바로 염라 스타우트 반지 제작하기 위한 재료를 모았는데요. 반지를 제작할 때 먼저 봉인된 별자리 액세서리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봉인된 별자리 액세서리 재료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각종 별자리, 봉인 별자리 목걸이 반지를 만드는데 도안 1개, 탄생석 10개, 그리고 미확인 반지 1개, 별의 마력 조각 100개, 5억 골드가 들어요. 이 5개를 제작 가지고 오면 카미한테 봉인된 별자리 반지를 제작할 수 있죠. 방금 말했던 황소자리 반지 도안이랑 그리고 별의 마력 조각 100개, 그리고 미확인 별자리 반지 1개, 그리고 별자리 4월 탄생석 10개 가지고 왔고요. 제작해봅시다. 황소자리 반지 제작을 하면요. 아, 여기도 스타우트 보이네. 여기 보이죠? 여기 뒤 <laughs> 여기 뒤진 것 마냥 여기 <laughs> 스타우트 보이는 거 보이세요? 이게 똘망똘망하게 눈이 있네요. 개어이없네. 그래서 여기다가 반지 올리고 별의 마력 조각 100개 올리고요. 4월 탄생석 10개 올리면 봉인된 스타우트 반지 7일짜리 하나를 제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작합니다. 제작하자마자 날짜가 진행하기 때문에 이거는 염라 악세를 제작할 용도로 만든다고 하면 이 반지를 만들 때는 제작 재료를 다 모으고 만드셔야 돼요. 안 그러면 버리는 겁니다. 염라 불꽃 획득 방법은 지옥끝 염라 불꽃 수집가한테 하루에 5시간 접속하면 하나씩 받을 수 있고요. 그래서 그 염라 불꽃으로 과걸 염라 불꽃을 제작할 수 있는데 두 가지 방법으로 제작할 수 있어요. 여기 본 것처럼 과걸 탄생석 20개, 그리고 염라 불꽃 30개, 5알 15개. 여기는 별자리 가루 300개, 5알 내가 만들고 싶은 별자리 펫 결정석을 하나 챙기면 염라 불꽃 15개를 쓸 수 있고요. 펫이 없다 하는 분은 별자리 가루 300개에다가 염라 불꽃 30개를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염라 불꽃을 만들 수 있고, 예시를 한번 보면 염라 불꽃 2월달 거 2월 염라 불꽃을 제작할 때 2월 별자리 탄생석 20개랑 염라 불꽃 30개, 그리고 별자리 가루 300개가 필요하고요. 2월 염라 불꽃 두 번째 방법은 탄생석 20개, 염라 불꽃 15개, 인호의 결정석 1개를 가져오면 그렇게 됩니다. 염라 불꽃 수집가한테 와야 되는데요. 불꽃 수집가한테 염라 원하는 달 별자리 염라 불꽃을 제작한다라고 하고 스타우트 결정을 올리면요, 불꽃 15개, 그리고 4월 탄생석을 올리면 별자리 탄생석, 뭐 불꽃 탄생석 뭐 이런 거예요. 제작할 수 있어요. 1000만원 들어가고요. 제작. 호! 호호호. 4월에 염라 불꽃 해가지고 봉인된 스타우트 반지 1개, 그리고 불멸의 링 육성 반지 1개, 그리고 4월에 염라 불꽃을 제작을 하면요, 이거를 조합을 하면 염라 스타우트 반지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드디어 졸업을 합니다. 졸업을. 넘어갑니다. 염라 액세서리를 제작한다 눌러주고요. 여기에 염라 진짜 이거 그냥 한번 제가 무늬를 넣을까요? 이거 이미지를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면서. 염라 스타우트 반지에는 불멸의 링, 육성 링 하나 들어가고요. 그리고 4월에 염라 불꽃 들어가고요. 그리고 봉인된 스타우트 반지 들어가고, 그리고 제작 비용 5억, 총 제작 비용은 10억이죠. 10억이 총 들어가고요. 스타우트 보이죠? 아까는 스타우트 뒤진 걸로 보였잖아. 지금 스타우트가 또렷하게 보여요. 저번에도 목걸이 제작할 때 제가 뒤로 넘어졌죠. 여기 스타우트 그림 있어가지고. 이 염라 악세가 1월부터 12월 달까지 있어요. 근데 능력치는 다 동일한데 세트 옵션이 조금씩 달라요. 염라 악세가 1월부터 12월까지 다 풀린 게 아니라서 어떤 세트 옵션이 붙어있는지 정확하게 저도 몰라요. 저는 스타우트만 알고 있고 아리엘까지 알아요. 아리엘도 저랑 똑같은 마공 방어력 5%더라고요. 그래서 악세 옵션은 똑같은데 제가 스타우트를 4월달 염라 악세를 제작했잖아요. 그래서 이 4월달 염라 악세는 4월달에 능력치가 뻥튀기가 돼요. 그래서 4월 오면 4월 염라 악세 능력치가 40인가 50인가 증가가 됩니다. 물공, 마공 이런 게 해당, 그렇지. 계절, 근데 계절검은 너프를 먹잖아. 근데 얘네들은 너프를 먹는 게 아니고 원래 기본 옵이 쪼로록 있으면서 해당 월이 되면 능력치가 버프가 되는 거지. 너프는 먹지 않아요. 기본 옵은 유지하면서 해당 월이 되면 능력치가 업그레이드, 능력치가 상승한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제작하겠습니다. 5억에다가 육성반 4월에 염라 불꽃을 넣으면 염라 스타우트 반지가 제작이 되고요. 잠깐만, 염라 스타우트 반지 제작 완료했고요. 반지 잠깐만 보여? 옵션 보이네요. 방어력 5%, 마법 공격력 5%, 5%씩 붙고요. 그래서 염라 스타우트 반지 제작 완료했고, 이 염라 스타우트 반지는 VIP 프리미엄을 끼고 있어도 내구도를 보호를 받지 못해요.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염라 악세는 사랑받지 못하는 그런 악세가 되어 있고요. 그냥 깐지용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악세가 되었어요.